안녕하세요. 날씨온 김아린입니다. 2월 19일 수요일부터 2월 27일 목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당분간은 크게 춥지 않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자세한 날씨 보시면은 기압골의 영향으로 19일과 25일에는 제주도에서 비가 내리겠고요. 26일에는 전국에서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. 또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도 영동에서는 19일부터 20일에서 눈 소식이 있겠습니다. 다음은 서울 지역의 자세한 날씨입니다. 서울에서도 가끔 구름이 많겠고요. 26일에 비가 오겠습니다. 다음 주까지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않겠고요. 한낮에는 9도까지 오르는 등 비교적 포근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지금까지 10일 날씨 예보였습니다.